너네가 이제 BJ야.
유튜브 각을 찍기 위해 모인 아이언 탐험대 괴생명체를 찍어 하고 탈출을 노리는데.
나 이제 BJ 할게. 우리는 뭐가 목표냐면 영상
야킹 하나요? 야킹?
기이한 영상을 찍어서 파는 우린 유튜버야.
야호!
여기 모여서 자기소개 한 번씩 하고 가자.
네.
뭐 대부분 알 사람들은 알겠지만 안녕하십니까. 오늘 합방 주최하게 된 하나마나입니다. 같이 해줘서 감사합니다. 안녕.
아요.
안녕. 자, 다음.
아요. 저는 누룽지고요.
예.
좋아요.
좋아요. 자, 다음.
좋아요.
자, 시네.
안녕하세요.
오늘 수틀리면 도망갈 시내라고 합니다.
시네 아이요. 자, 다음.
안녕하십니까. 저는 니니밍이고 뽕겜인지 모르고 재밌어 보여서 왔는데 좀 무섭습니다.
오케이, 좋아요. 우리 저밥팀이네. 가보자. 얘들아, 일단 예?
요새 선거철인데 그 말투 괜찮나요? 자, 아이언 심해 탐험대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가보자요.
자,
오.
저희 아이언 탐험대.
야! 야! 저기 뭐 있어? 저기 뭐 있어? 저기 뭐 있어?
뭐야 저거?
뭐야?
쟤네 죽여야 됩니다.
야, 가봐, 가봐.
찍으세요.
야,
조회수 높게 찍어요.
뭐야, 뭐야, 뭐야?
저게?
어? 우와.
얘한테 됩니다.
너 뭐야? 뭐하는 새끼야?
어?
자, 인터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인터뷰.
안녕하세요, 달팽이 씨.
인사해주세요.
여기 왜 오셨나요?
나는 괴물이에요.
누가 더빙해주는 거야?
누룽지를 잡아먹어야 되겠어요.
나 따라오나 봐, 근데 너무 느려.
야, 핑핑이, 핑핑이? 혹시 죄송한데 누가 한번 가까이 가보세요.
누가 가까이 가보실래요?
자, 시내 한번 가보세요.
카메라를 잃을 수 있어서. 달팽이 야킹 성공.
카메라를 잃으면 안 되니까.
달팽이 씨 야킹 성공. 누나 번호 뭐예요?
괴물이다, 괴물.
뭐야?
달팽이, 달팽이.
뭐가 있는 것 같은데.
달팽이도 찍자.
그러니까.
어머나.
와, 집 근처에도 오네, 여기.
달팽이 씨, 왜 저희 우주선 근처에서 그러고 계시는 거죠?
Surprise, motherfucker.
왜 그러실까요? 축하드립니다.
죽었어. 어머나, 나 죽었다. 어떡하나. 잠깐만, 내 아프다, 내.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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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익숙해진 아이언 탐험대. 다시 한번 탐험 후 영상을 확인해본다.
자, 출발하겠습니다. 아이언 탐험대 go!
Let's go!
어? 아! 미친 거 아니야! 야, 도망쳐! 야! 야! 비켜! 날 자꾸 쳐맞는다고!
저희 내려가야 합니다. 내려가서 바로 앞에 있는 문으로 들어가 보죠.
네. 개 도망가!
떡상각이 보이자 다시 한번 출발하는 아이언 탐험대.
유하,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유하!
유하.
마이크도 들어주세요, 마이크.
오늘도 힘차게 가보도록 하죠.
유하!
유하.
가봅시다. 유하.
자, 문 열어서 시작할게.
갑시다.
문 열어봐.
자, 문을 열리고.
자, 네, 서서 오프닝.
여기 서서 오프닝?
뭐요?
오!
야, 지금 바로 뒤에, 바로 뒤에! 거기 나와, 거기 나와!
카메라 좀 주워라.
우리 또 시작부터 친구를 잃었어요. 이 시체가 보이십니까? 여기!
무슨 일입니까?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오, 사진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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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내 머리 너무, 오.
저 뒤에. 찍어, 찍어, 찍어.
여기 거미가 너무 많습니다.
달팽이 친구도 있어! 달팽이 친구도!
찍어야지.
달팽이 친구 입장하십니다. 입장하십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됐습니다. 우리 친구가 잘생겼습니다. 친구야. 나 죽는다.
저희 전멸했습니다. 다 죽고 말았어요. 아무튼 재밌는 탐험이었습니다. 니니밍 친구는 병원에서 잘 회복하고 있다고 하니까 어린이 여러분들은 따라하지 마세요.
개웃기네. 아, 재밌었습니다.
뭐야, 카메라만 주워주지.
아, 카메라는 좀 궁금하긴 했는데.